무아야 되는 거라. 무아는 누구예요? 내가 부처예요. 그냥 부처는 내가 없다니까요. 우리는 유아라고 내가 있다고. 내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뭡니까? 나를 내 뜻대로 돼야 되고, 나, 내가 사랑받아야 되고, 내 원하는 대로 되고, 나한테 순종해야 되고, 내 따라줘야 되고, 내 뜻 따라줘야 되고, 나한테 박수쳐야 되고, 이런 상황이 세상 중생삶이란 말이에요. 이 중생살이는 모든 것이 내가 행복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것이 끝나지 않는 이상은 뭡니까? 불법을 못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부인은 남편이 행복하면, 진짜 남편이 행복하면 뭡니까? 내가 무조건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법으로. 또 부인이 기쁘면 남편은 무조건 기쁜 거고, 자식이 뭡니까? 지혜로우면 부모가 기쁜 거고요. 부모가 자비로우면 자식이 기쁜 거예요. 내가 없다니까요. 이것을 근본으로 해서 사상이 성립이 되는 거예요. 나다, 너다, 중생이다, 어? 뭐 수자다, 어? 영원히 산다, 이런 생각 자체가 다 여러분이 뭐예요? 그냥 망념이고 망상이라고. 내가 뭐 이렇게 우월의식이니, 뭐, 어? 한계의식이니, 차별의식이니, 뭐 이런 얘기로 이렇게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데 궁극적으로 복잡할 거 하나도 없어요. 낸데라는 게 있으면 끝난 거예요. 불교는, 이 금강경은. 내가 옳은 게 있으면은 그 즉시 나는 뭡니까? 사막도예요. 피불자라고. 철저히 중생이에요. 암흑적, 시커먼 동굴에서 상대방 얼굴 보고 꽃 보고 책 보는 거라니까요. 보여요? 칠흑 같은 동굴이? 그렇게 사는 게 중생이에요. 그렇게 나중에 나와요 다. 내가 있다라는 건 뭡니까? 암흑 속에서 칠흑 빛 하나도 안 들어오는 암흑 속에서 세상을 보려고 애쓰고 사는 거예요. 내를 딱 죽여버리면 아주 그냥 찬란한 태양 아래서 형형색색을 자세히 보고 사는 거고, 그렇게 딱 비유해버려요. 여러분, 암흑 속에 삽니까? 태양빛 속에서 형형색깔 꽃 보고 삽니까? 내가 있는 사람은 암흑이에요, 여러분. 부처님은 눈 뜨고 귀 열린 사람을 위해서 법문하는 거예요. 그 말은 부처님 왔을 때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뭐예요? 봉사하고 귀머거리란 뜻이에요. 뭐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행복에 대해서. 영원 행복하지 않죠. 세상에 어떤 걸 가져도 행복하지 않아요. 소유에서는 행복이 없어요. 전 자신 있게 말할 수 절대 없어요. 영원히 없어요. 이런 건 반론 피고 싶지 않아요. 내가 옳다는 생각이 법상이에요. 내가 정의롭다는 생각이 법상이에요. 내가 최선을 다한다는 게 법상이에요.
법상이 있으면 여러분 뭐요? 내가 부처님 말씀대로 새벽 예배라고 계율 다 지키고 오계 십계 다 지키고 비구계 이백 몇십 개 삼백 몇십 개 다 지키고 부처님 말씀대로 내가 베풀고 계행하고 정진하고 어? 인욕하고 선정하고 지혜롭게 산다. 이게 법상이에요. 나는 너희들처럼 욕심부리고 안 산다고 생각이 뭐예요? 그게 법상이라니까요. 나는 다 베풀며 산다는 이게 철저히 법상이에요. 이거 가지고 있으면 이, 이런 사람은요, 영원히 답이 없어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몰라요, 여러분. 비법상은 뭔 줄 알아요? 자기 틀렸다는 거예요. 네가 틀렸다는 거. 잘못됐다는 거예요. 이건 법이 아니라는, 진리가 아니라는 거, 옳지 않다는 거예요. 그 생각에 집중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이 여러분 잘못하자면 그 비법상으로 매대 매 있잖아. 게을러지, 시험 본다는 자식이, 공무원 시험 본다는 놈이 늦게 일어나지, 또 술 먹지. 그러면 이게 다 틀렸잖아요. 그 상에 딱 매면 밉잖아요. 이게 비법상에 와 있는 거예요. 열심히 하면 내가 잘한다는 상에 딱 집착하고, 잘못되면 또 잘못됐는데 딱 집착하는 거예요. 전부 애착과 갈애예요. 이렇게 애착과 갈애를 일으키기 때문에 뭡니까, 여러분이? 절대로 깨끗한 믿음을 들어올 수 없다는 거예요. 저는 가정에 대해서 이렇게 깊이 생각하고 사유하게 되는데, 여러분 가정에서 뭡니까? 부모가 옳으면 자식 틀린 거예요. 자식들 생각에 자기가 옳으면 부모가 틀린 거고요. 부인 생각에 남편이 자기가 옳으면 뭡니까? 남편은 틀린 겁니다. 자, 내가 옳다는 순간 상대는 틀린 겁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남편이 내가 하는 게 옳다라고 생각하면 부인이 하는 건 다 바가지입니다, 여러분. 그것도 깨진 바가지. 딱 이렇게 되는 순간 뭔가 이, 이 가정 화목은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법상이 딱 있으면 끝나는 거라고. 비법상이 있으면. 나는 말씀대로 산다. 이것처럼 무서운 폭탄이 없어요. 이건 악마 중에 악마예요. 불교에서 딱 들어가면요, 그 생각 자체가 영원히 흔적도 없어야 돼요. 내 기도하는데 건들지 마라. 그런 기도는 귀신한테 하는 거지. 그런 기도는 하면 안 돼요. 기도하는데 왜 건들지 마요? 말해보세요. 뭐 얻으려고, 뭐 욕심이 붙어서 여러분 기도하는데 건들지 맙니까? 뭐를 그렇게 여러분이 천하를 얻기 위해서, 집에서 누가 남편이 헌신하면 다른 사람 다 기죽고, 부인이 헌신하면 남편하고 자식들 다 기죽고, 부모가 헌신하면 자식들 다 기죽고, 그런 가정은 망한 가정이야. 망했다고. 이 세상이 법상 때문에 다 안 되는 거야.
내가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떻게 했다는 요 생각 때문에 다 끝나버리는 거야, 대한민국이. 그래서 망하는 거야. 그런 사람만 없어지면 돼. 내가 대한민국 불법을 위해서 어떻게 했다는 생각하는 불자나 스님만 없으면 뭐야, 대한민국은 그냥 깨끗이 불법이 펴지는 거야. 그래서 스님은 내가 뭐 했다라고 하면 아, 저 사람만 없으면 되네. 딱 그게 정답이야. 아, 저 사람만 없으면 되네. 내가 꼭 뭐를 해야 되는데 아, 저 사람만 안 하면 되네. 그게 백 퍼센트야. 무량 퍼센트 정답이에요. 왜 네가 하냐고. 왜 니야? 그거는 새가 웃을 일이라니까요. 지나가는. 그런 짓 하지 말라고. 이 세상에 너 아니어도 뭐요? 이 섭리로 잘 돌아가게 돼 있어. 대한민국 절 망가지는 절 제일 조. 다 공양주 오래 한 사람. 근데 공양주가 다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한 거는 좋은데 딱 거기에 뭐요? 말뚝 박아갖고 그 근처에 아무도 못 오는 거야. 이, 이 절은 무조건 망한 절이야. 그 스님이 어떤 거룩하든 소용없어. 그래 여러분 뭐요? 헌신한 게 다 왼수라. 이놈과 안 했으면 다 편하고 다 좋을 거 하는 바람에 잠시 좋았다 영원히 나쁜 거야. 이 법상 이놈의 거. 그래서 이 중생은 이게 전부거든. 중생은 이 나라를 위해서 희생한 게 전부고 불법을 위해서 희생한 게 전부고 시주한 게 전부고 내가 몸 바친 게 저, 이, 이, 이것만 다 뽑아버리면 세상은 그 바로 극락세계로 변해버려요. 이거 다 이거 싹 뿌리 뽑아버려야 돼. 왜 희생을 해갖고 네가 권력을 갖냐고. 제발. 왜 시주를 해갖고 네가 권력을 갖냐고. 왜 네가 열심히 해서 이 힘을 갖냐고. 힘 다 뽑아야지. 이것 때문에 다 망하는 거야. 나라도 이것 때문에 망하고, 절도 이것 때문에 망하고, 교회도 이것 때문에 망하고, 그 단체도 그것 때문에 망하는 거야. 그 사람 때문에 딱 안 되는 거야. 저 사람 희생했는데 내가 나는 보탠 거 없으니까 할 말 없잖아. 그럼 망하는 거야. 응? 저 사람 애썼는데 나는 보탠 거 없으니까 내가 할 말이 없잖아. 그럼 망하는 거야. 나라가 흥하려면 정말로 정말로 희생한 의인들이 자기가 절대 나타나면 안 돼요. 어, 집안이 흥하려면 정말로 내가 희생했다라는 그런 상을 이마박에 쓰고 다니는 부모나 자식이 형제가 없어야 돼요. 그게 있으면 그 수고가 뭡니까? 철천지 원수가 되는 거야. 사막도에 간 중생들 다 내가 이유 물었거든요. 스님 일일이 물어. 너 여기 왜 왔냐? 열심히 해서 다 온 거야.
금강경. 내가 사막도 가는 거 일일이 내가 백천무량 중생을 다 물었어. 너 왜 왔냐고. 그랬더니 다 쎄빠지게 촉히고 새벽 예불하고 평생 수행하고 열심히 하는 바람에 다 지옥 온 거예요. 이게 진실이야. 진실. 이 세상에 복 있는 사람 누구요? 열심히 했는데 아 내가 실제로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거, 내가 덕산 게 복진 게 하나도 없, 그 사람만 뭐요? 상품 상생이요. 일생에 내가 아무 한 일이 없고 무의도식 했다고 한 사람만 극락왕생, 나머지는 다 사막도. 부처님이 내 법문 증명하시라고 나는 이 말이 틀리면 세생생 나는 무간지옥 갈 거예요. 여러분 사막도 간 중생들은 다 뭐예요? 열심히, 내가 열심히 한 사람은 무조건 사막도야. 여러분 다 열심히 산 사람인데 부처님 법문 들으러 오면서 뭐 열심히 안 살면서 부처님 법문 들어오겠어요? 근데 여러분도 가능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니까 오늘 생각 정리해서 거꾸로 다 뒤집어 갖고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악인입니다. 내가 했다는 것이 죄고 내가 했다는 것이 악이란 뜻이야. 내가 누구 뭐 이렇게 열심히 선행했다는 게 악이 아니고 내가 들어간 게 악이라는 얘기야. 이해했어? 네. 내가 이 가정에서 희생한 게 얼마고, 내가 이 가정에서 피눈물을 흘린 게 얼마고, 내가 이 가정에서 내가 정말로 피와 땀과 눈물을 흘린 게 얼만가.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다 집안이 망하는 거야. 흥하려면 뭡니까? 나는 한 게 없네. 다 자네 덕이네. 우리 부모님 은혜로 내가 이렇게 하지. 시댁 부모 조상 은혜로, 부처님 은혜로, 부처님 말씀의 은혜로, 부처님 가피로 내가 하는 거지. 내가 뭘 한 거야. 그런 말 하지 마라. 나는 물 한 잔 받을 자격이 없다. 준다면 감사해. 이것이 만년의 은혜로 생각하겠다.